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와글와글 세상 티비에서 어, 이천이십이 년 한국무역경영학회 추계 학술대회를 실시간으로 방영할 예정이라고 하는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국무역경영학회는 어, 창설된 지가 한 십 년 이상이 되었고요. 우리 한국연구재단에서 인정하고 있는 등재학술지, 우리 그 다음에 등재 후보지에 있는데요. 어, 등재학술지에 해당하는 무역경영연구라고 하는 학술지를 일 년에 사 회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무역경영학회에서는 경제안보와 글로벌 공급사슬 관리라고 하는 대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 와글와글 세상 티비의 대표뿐만이 아니라 이 학회의 설립을 주도했고 현재 회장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와글와글 세상 티비에서 다루고자 합니다. 어, 냉전이 종식되고 난 이후에 미국은 이 공정한 시장 경쟁, 공정 경쟁, 그 다음에 제품의 자유로운 이동, 그 다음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 이러한 것을 핵심으로, 어, 세계화를 새로운 시대 규칙으로 제시했습니다. Globalization. 그래서 미국이 주도하는 더블유티오 세계무역기구의 출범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을 함에 따라 가지고 우리나라도 더 큰 시장을 얻는, 어, 기회가 제공되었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세계화, 글로벌화의 흐름 속에서 현재와 같은 위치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세상의 흐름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제조업을 중심으로 경제를 급속하게 발전, 어, 시켰으며, 그 결과 자연스럽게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 되었고 또 이 글로벌화를 지탱하고 있는 글로벌 공급망의 뭐 중심이 되었습니다. 미국과 중국 관계가 경쟁적인 관계로 전환되면서 이 미국은 여태까지 최근 들어와 가지고 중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고 있는 미국의 취약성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 핵심에 있는 것이 뭐냐? 취약한 것이 제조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조업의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였는데요. 중국하고 이 경쟁하면서 핵심은 어, 첨단 기술의 우위라는 이 사실을 인식한 어, 미국의 첨단 제조업체들이 만들어내는 이 제품은 국가의 안보와 직결되는 존재로 여기게 되었고, 미국의 이러한 핵심 기술에 기반한 제조기업을 유치하는 것이 최우선 어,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와글와글 세상에서도 사회에 걸쳐 가지고 어, 미중 반도체 패권 경쟁이라고 하는 주제로 살펴본 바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까지 글로벌 공급망은 대체로 비용 절감이라든지 economy of scale, 규모의 경제라는 이 경제 사슬로만 얽혀 있었는데, 앞으로 이 공급망은 미국이냐 아니면은 뭐 중국이냐 하는 이념 그리고 가치 사슬이 함께 얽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 지금 미국으로서는 뭡니까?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 어, <clears throat> 이 바이든 대통령은 이 반도체 과학법이라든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지 바이오 산업 행정명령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비비씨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B, 배터리, 그 다음에 B, 바이오, 그 다음에 C, chips, 반도체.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덧붙여 가지고 바이오 산업 행정 명령을 어, 발표를 했죠. 그래서 앞으로 Made in America가 아니면은 미국에서 발을 붙이기가 힘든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번에 우리 한국무역경영학회에서 하는 이 학술대회가 아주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장소 일자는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어, 장소는 서울 중구 이 교육지원센터라고 하기도 하고 이로움센터라고 하는 곳의 컨퍼런스 일에서 일 룸에서 학술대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여기서 다룰 내용을 간단히 보면은 개식을 한 십오 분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조연설로서 인하대학교 정인교 교수, 우리 어, 통상 교섭 관련해 가지고 민간 부분의 어, 위원장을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조연설로 미국의 통상정책과 수출 통제를 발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주제로서는 반도체 산업의 공급망 정책과 경제안보, 전략물자관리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어, 지난 예, 한일 간에 어, 소부장 관련해 가지고 어, 수출, 문, 일본의 수출 제한이랄까요? 이런 걸로 해서 상당히 문제가 되었을 때 가장 바쁘게 움직였던 우리 정부 어, 조직이 전략물자관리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온 이 김희준 박사가 발표를 하고, 토론으로서는 제주대학, 그 다음에 한국무역협회에서 일하고 있는 두 분이 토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우리 글로벌 공급 사슬에 있어 가지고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제조업체뿐만이 아니라 물류 기업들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에 이 물류기업의 경쟁력을 네트워크 디이에이라고 하는 분석 툴을 이용해서 연구한 결과를 발표합니다. 어, 토론자로서는 부산대학과 경남대학교에 계신 두 분이 토론에 임해 주시고, 두 개의 주제가 발표된 후에 약 십 분간의 휴식 시간을 거쳐서 세 번째 주제로서는 경제안보 이렇게 하면서 주로 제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주 좀 특이한, 어, 주제인 수산경제안보와 수산물의 글로벌 공급망에 대해서, 어, 주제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목포해양대학 소속의 김성국 박사, 사회는 한라대학교 윤재우 교수, 그리고 우리 해양수산 분야의 전문, 어, 잡지인 현대해양에 재직하고 있는 박종면 선생, 그리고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 있는 분이 토론에 임해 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주제는 국제기술 이전, 국제기술 이전이 경제안보와 글로벌 에스씨엠에 미치는 영향. 어, 저도 아직 이 내용을 미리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상당히 재미있는, 어, 주제로 생각이 됩니다. 사회는 한국무역학회 전 회장이었던 박성락 교수가 사회를 맡고요. 그 다음에 한성대의 최 교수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김나영 박사 두 분의 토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주제는 키에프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 계신 분이 발표를 하고, 한국무역학회 전 회장이었던 김학민 경희대 교수가 사회를 맡고, 토론은 덕성여대 강원대학에 재직 중인 두 분의 교수가 맡을 예정입니다. 음, 장소는 여기 간단히 나옵니다만은, 어, 오 호선, 육 호선의 청구역, 그리고 이 호선의 시-, 신당역에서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 세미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 이 세상이 정말 미국과 중국이 이 반도체라든지 다른 제조의 공급망과 관련해 가지고 정말 세상이 와글와글한데, 그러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이 있으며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로서 혹은 기업으로서 혹은 연구자로서 어떠한 대응을 하며 어떻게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실시간으로 real-time streaming을 와글와글 세상 티비에서 방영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